만져봐야 돼요, 만져봐야 돼요.
어, 이거 뭐야? 아빠 손인데?
아니, 잠깐만요.
<laughs> 어?
여기도 있어요, 여기. 한 명이 지금 세 개 가져왔어요. 얘들아, 우리 뭐 하고 놀까?
배고파요.
배고파요?
배고파요.
뭐 먹고 싶어요?
과자, 과자 먹고 싶어요.
과자 먹고 싶어요.
아빠 그럴 줄 알고 준비했지. 편의점 간식.
우와, 이런 것도 다 준비했어요, 아빠.
빼빼요, 빼빼요, 빼빼요.
빼로도 있어요.
엄청 많이 사왔네. 우와, 얼마 쓰셨나요?
너무 많이 샀나? 비밀입니다.
와, 이게 다 뭐야?
자, 우리 재밌는 게임을 할 거예요.
네.
맛있는 음식 그냥 먹을 순 없죠?
그냥 나.
우리가 편의점 음식을 찾기 게임을 할 건데요.
네.
일단은 세 가지 모양이 있어요. 동그라미, 네모, 세모가 있는데 일단 세모 모양을 찾을 거예요. 빠른 시간에 찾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오,
아.
네?
그럼 팀은 어떻게 되죠?
일단은 소은이가 어리니까 언니가 필요할 것 같아. 그러면은 소은이랑 언니랑 한 팀을 하고, 그 다음에 정말 정말 잘 찾는 아빠가 <laughs> 아빠가 혼자 찾을 거예요.
정말 정말 잘 못 찾는데요?
아빠랑 게임이 안 될 것 같아요.
아니야!
<laughs> 아빠가 스탑워치를 시작을 할게요.
아니라고! 네?
준비 시작!
자, 무슨 모양이랬죠, 얘들아?
세모, 세모, 세모! 찾았다! 어디?
어디?
찾았다!
하하, 세모가 아니잖아요.
아, 세모 아니야!
자, 벌써 삼십 초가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우와, 삼십 초라니. 뽕이가 나왔습니다. 소은아, 세모 어떻게 생겼지? 세모, 세모.
아, 세모!
어떻게 생겼어, 세모? 그래요, 세모 모양 찾아야 돼요.
네모 모양은요?
역시 아빠랑 상대가 안 될 것 같아요.
어, 어떡하지?
벌써 일 분이 가까워지고 있어요.
우유 찾았다!
닭다리
우리 무슨 모양이에요?
동그라미. 동그라미 찾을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예요?
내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이고, 밤새야 되나?
삼 분이 다 되고 있습니다.
예.
아, 이거 그냥 다 뒤집어지죠?
네, 네. 조심해주세요.
살아야지 마! 이거 것이.
<laughs> 자, 사 분 이 초. 아이고, 고생하셨네요.
와.
자, 이제 아빠가 찾는 거죠? 네. 시작! 소은이, 말해주면 안 됩니다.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laughs>
좀, 아,
생각보다 빨리 찾을 수도 있을 것 같아. <laughs> 아빠 되게 꼼꼼하다. 소은아, 거기서 왜 호...
아, 찾았다.
<laughs> 잠깐, 지금 몇 초?
<laughs>
아빠, 삼십 초 실화입니까?
나 한 번만 다 잡아보세요, 이거 진짜?
아빠의 네! 세모 보여주시고요.
예!
세모. 자, 샌드위치 세모 맞아요.
이번에는 과자를 맞추기 게임을 할 건데,
아, 싫은데.
어?
싫어? 먼저 눈을 가리고 과자 모양을 만지면서 촉감으로 과자를 맞추는 거야. 소은이랑 언니랑 둘이 한 팀이 되고, 그 다음에 아빠가 한 팀이 될 건데 역시 또 상대가 안 될 거라는 걸 예상을 하고 있어요.
좋아요. <laughs> 자,
와.
어, 근데 아빠밖에 없네?
어? 나 두 개밖에 준비 안 했는데?
그러면 아빠는 황사 마스크.
<laughs>
소은아.
소리 일단 들어보세요. 이게 뭘까요?
아, 과자 종이.
과자소리네.
자, 손으로 하나씩 집어보세요.
어, 나 이거 알아. 그 땅콩인데 이렇게 생겨가지고.
아, 그리고 이거 얼굴에 들면 안 돼요.
아,
얼굴, 예, 저기 반칙했어요. 이 친구 반칙했어요.
반칙했나요?
네, 안대를 들었어요.
뭔데요? 아, 소은아.
그럼 소은이는 맞출 수가 없어요.
초코종이. 아, 초코종이.
자, 이거는 무효입니다. 아니, 잠깐 쉬는 동안에 <laughs> 아빠 얼굴이 갑자기 아름다워졌어요. 블링 블링.
이번에는 아빠가 맞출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손만 넣는 거예요.
아니야, 내가.
손만.
네.
하나 둘 셋. 어우, 잠깐만요. 이거 만져봐야 돼요. 만져봐야 돼요.
어, 이거 뭐야? 아빠 손인데?
아니, 잠깐만요. 여기도 있어요.
<laughs> 어?
여기. 한 명이 지금 세 개 가져왔어요. 네, 누가 먹어보나요?
아빠 생각엔 카라멜, 카라멜 콩을 땅콩.
어! 그거 땅콩이야!
<laughs> 아빠가 맞았습니다.
맞았어요?
카라멜 땅콩.
땅콩.
어, 나 이거 이름 몰라.
그래, 땅콩 아닙니다. <laughs> 이번엔 손을 내미세요. 하나씩 드릴 겁니다, 제가.
오에오!
아니에요.
닭다리!
뭐?
아니, 오에오! 닭다리!
벌써
오에오!
어이? 맞았어요?
오에오!
맞았습니다. 먹어보세요. 닭다리 맞는지.
아.
이야, 닭다리 맞다고! <laughs> 어, 머리 뭐예요? <laughs>
이번에는 피자를 하나씩 나눠줄 테니까 피자에다가 각자 취향에 맞는 토핑을 하는 거예요.
엄마가 여기에 토핑을 준비했습니다. 자, 시.
자,
자! 여러 가지로
오.
어, 젤리 참고로 많이 올리기 아니에요.
꾸미는 게 좋아요. 아, 에?
예쁘게 올리기예요.
알다.
아니?
아니, 잠깐만.
나도, 나도 크리스마스 트리!
그러네요.
크리스마스 트리 같이 생겼네요, 정말.
아, 나도 크리스마스 트리.
이건 모자인가요?
아니요, 이건 이렇게 별이에요.
아, 끝나셨나요?
저는 아직 끝났어요.
아직 끝났어요.
<laughs> 나 아직 재료가 많으니까 마음껏 사용하셔도 됩니다.
나도! 아, 이거는 아, 야, 소은아.
예쁘긴 한데 맛은 진짜 없을 것 같아요.
야.
아빠는 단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잠깐만요. 엄청 재료 많이 사용하시는 분 나타났습니다.
소은아, 여기 저도 이런 주위에 다 꾸밀래요. 네.
자, 이제 손을 떼주세요. 따라라라라. 이거 소율이 건가요?
네.
소율이 거. 따라라라라. 소은이 거. 자, 아빠의 평가가 있겠습니다.
아빠의 평가는
내 거, 내 거.
동점!
아,
와,
<laughs> 자, 얘들아, 이제 밥 먹어야지.
어? 저는 이거 아직도 먹어요.
이렇게 많이 먹고 있어?
아빠 저 배부른데요? 네. <laughs>
얘들아, 밥 먹고 그거 먹어야지 더 맛있는 거예요.
맞지?
여보! <laughs>